마포구 사랑방에 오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애기들한테 꿈 뭐냐고 물어보면은 로봇 되고 싶다고 하거나 마법사 되고 싶다고 하거나 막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현실 가능성을 아예 염두에 안 두고 그냥 되고 싶은 거를 자유롭게 생각한 거란 말이야. 어쨌든 그런 업계 사람들한테 한 번이라도 눈도장 찍고 이랬다는 게 세상 밖으로 이렇게 용기 내서 나오면은 이런 행운이 생기는구나. 봄날은 간다를 보고서 느낀 게 이런 멜로 영화가 안 나온 지 진짜 오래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실제로 이 집에 들어와가지고 제 삶도 많이 바뀌었고, 예를 들면은 정말 학고 유튜버였다가 이 집 꾸미면서 300만 조회수 영상도 나오고, 처음으로 협찬을 받아보고 처음으로 광고를 받아보고. 마포구 사랑방 2화가 돌아왔습니다. 2화에서 뭘 할까 막 고민하다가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 하자 해서 찰흙으로 제가 또 수호신을 만들었던 적 있잖아요. 용기의 수호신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직 어떻게 만들지는 생각을 안 했고. 왜 용기의 수호신이냐 하필. 요즘 제 머릿속에 가장 큰 키워드가 용기, 두려움 이런 거거든요. 진짜 인생은 두려움 컨트롤이 관건인 것 같아요. 어느 날 문득 내가 두려움 때문에 하지 않은 것들이 너무 많다는 거를 깨닫고, 깨달은 수준이 아니라 충격을 받고서 이거를 지금 하나씩 깨부수는 중이거든요. 제가 전에 레모네이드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두려움이라는 틀 안에 갇혀서 사고를 했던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지. 뭐 예를 들어서 <laughs> 애기들한테 꿈 뭐냐고 물어보면은 로봇 되고 싶다고 하거나 마법사 되고 싶다고 하거나 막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현실 가능성을 아예 염두에 안 두고 그냥 되고 싶은 거를 자유롭게 생각한 거란 말이야. 근데 나는 너무 크고 어른이 됐고 좀 썩고 그런 어른이 되다 보니까 이거 했을 때 내가 못 이뤄낼 것 같다라는 그런 부담감이라던가 아니면 그냥 창피할 것 같다라던가 그런 두려움들 있잖아요. 어떤 식으로 발현되는지는 다양하겠지만 어쨌든 두려움이라는 게 많단 말이죠. 그래서 그거에 사로잡혀서 내가 도전조차 안 하고 있던 게 너무 많구나 라는 거를 깨닫고 그거를 하나씩 깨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레모네이드 무료 나눔 했던 것도 그걸 깨달아서 할 수 있게 되었던 거고. 근데 제가 이렇게 두려움을 하나씩 깨나가면서 도전을 해봤잖아요. 그럼 뭐가 좋냐? 일단 가장 큰 거는 그 두려움을 깼을 때 그 쾌감이 있어요. 머릿속으로 생각했을 때는 엄청 무섭고 이랬는데 실제로 해보니 별거 아니구나. 또 주변에서 와 진짜 대단하다 막 이런 말도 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아 남들 쉽게 못하는 거 내가 했다, 자존감이 좀 올라가기도 하고. 근데 그런 심리적인 장점만 있냐? 그것도 아닙니다. 제가 그렇게 용기를 내서 레모네이드를 팔러 혼자 갔다 왔잖아요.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좋은 얘기도 많이 나눴어. 근데 그거 말고도 실질적으로 저는 어쨌든 이 유튜브를 하는 게 저라는 사람을 좀 알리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 알리는 계기가 됐어. 그때 영상 보시면 나오는데 어떤 분이 저한테 명함을 주고 가셨어요. 유튜브 업계에서 일하고 계신다고 하면서 나중에 집 와서 영상 올리고서 이제 그분한테 제 영상 한번 봐달라고 연락을 드리려고 하면서 그때 찾아보니까 그 요즘에 아주 잘 나가는 찰스 엔터 그분의 소속사에 계시는 직원분이더라고요. 물론 뭐 지금 당장 뭐 계약하자 뭐 이런 건 절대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업계 사람들한테 한 번이라도 눈도장 찍고 이랬다는 게 세상 밖으로 이렇게 용기 내서 나오면은 이런 행운이 생기는구나, 그런 걸 좀 깨달았고.
외계인 같다. 그리고 또 그런 식으로 용기를 내서 새로운 경험을 해보면은 새로운 재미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2달 전인가? 아치디 스튜디오라는 굉장히 사진 잘 찍어주시는 그 스튜디오에서 작가님한테 연락이 와서 동현님의 사진을 찍어보고 싶다. 딱딱하고 막 화보 같은 사진이 아니라 동현님의 매력이 자연스럽게 잘 담긴 사진을 찍어드리고 싶다라고 연락이 왔어요. 근데 저는 그거를 고민을 엄청 많이 했죠. 아마 처음에는 거의 안 할 <laughs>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안 해봤으니까. 그냥 친구들이 핸드폰 찍어줄 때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그거 알죠? 남자들 특. 이거 창피해서 못해라고 생각을 했다가 그래도 용기를 내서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이 든 거죠. 왜냐면 왜 하필 나지? 인스타그램에 잘생기고 멋지고 예쁜 사람 엄청 많은데 왜 나를 찍어주고 싶어 하셨을까? 라는 궁금증 때문에 좀 고민을 하다가 뭐 내가 평생 집 앞 방구석에서 유튜브만 찍을 거 아니니까 그런 경험도 해봐야겠다 싶어서 찍게 됐습니다. 근데 진짜 놀랍게도 제가 거기서 재미를 느꼈어요. 머릿속에는 두려움이 있던 거야. 나를 찍어주신다고 한 거는 날 찍어서 본인 인스타 거기다가 포트폴리오처럼 올릴 텐데 내가 뚝딱거리고 잘생긴 사람도 아니고 날 찍어줬다가 올리기 싫어하시면 <laughs> 어떡하지? 혹은 굳이 올리실 생각이 아니었어도 거기서 너무 어색한 그 상황, 그걸 마주하기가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도 갔는데 이제 막상 가서 하니까 확실히 그분이 베테랑인 게 저를 긴장을 잘 풀어주시고 말로 되게 잘한다고 칭찬해주니까 저도 이제 좀 많이 긴장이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하는데 갑자기 그때 무슨 연기자처럼 제가 몰입하고 있는 걸 발견한 거예요. 그러니까 긴장감이 여기 있었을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있더니 갑자기 싹 어디론가 사라지는 느낌이 들면서 딱 여기 그 사진 찍히는 거에 딱 몰입하는 그걸 경험해보니까 엄청 짜릿하더라고요. 그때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 나 연기도 해보고 싶은데? 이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 이 몰입하는 게 쾌감이 엄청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것도 용기를 냈기 때문에 느껴볼 수 있었다. 근데 또 용기 냈을 때 장점만 있냐? 장점이 크지만 용기를 낸다는 게 엄청난 에너지 소비야. 제가 실제로 레모네이드를 무료 나눔 하고서 그 다음날부터 열이 나더니 제가 너무 무리를 했나 봐요. 긴장도 너무 많이 하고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받았나 봐요. 열이 나더니 갑자기 배가 아프기 시작해. 그러면서 수액 맞고 결국 입원까지 해서 거의 일주일 내내 아무것도 못했어요. 근데 또 시간이 너무 아깝잖아, 입원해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때 이 시간을 어떻게든 활용해봐야겠다. 이 쉬는 시간에. 그 병원에서 아 그럼 영화를 봐봐야겠다. 왜냐면 평소에는 보고 싶은 영화도 많은데 알바하고 외주 편집하고 그리고 내 영상 편집하고 내 영상 구성하고 이러다 보면은 뭔가 영화는 뒷전이 돼. 아무래도 취미생활이니까. 그래서 영화를 보자 해서 그때 팬텀 스레드랑 봄날은 간다랑 뭐 봤더라? 꽤 봤는데 두 개, 세 개 봤나? 그래서 영화를 보기 시작했어요. 그때 제가 봄날을 간다를 보고 옛날 한국영화 보는 거에 조금 빠졌어요. K 컬처라고 하나? K 컬처가 딱히 없었을 때, 한류라는 게 딱히 크게 없었을 시절에, 즉 이런 콘텐츠를 만드는데 지금보다 자본이 훨씬 덜 들었을 그 시기에 나왔던 영화들이 굉장히 매력이 지금보다 뚜렷한 것 같아요. 요즘에는 영화가 어떤 기술적으로, 그러니까 때깔이 좋거나 뭐 CG나 뭐 이런 것들 자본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엄청 많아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향 평준화가 된 것 같아. 근데 그 시절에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재밌고 좀 더 참신한 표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뭐랄까 그때가 더 날것에 뭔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봄날은 간다 봤다고 말했지만 봄날은 간다를 보고서 느낀 게 이런 멜로 영화가 안 나온 지 진짜 오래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뭐 사랑 이야기 하면은 뭐 다양하지만 뭔가 진짜 현실에 담은 사랑 이야기가 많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 멜로 영화의 분위기를 잘 살린 가장 최근의 작품이라고 하면은 저는 그래도 건축학개론까지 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최근에 진짜 그런 느낌을 본 적이 없어. 그래서 자본이 엄청 투입돼야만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건 아니지라는 생각도 들었고, 저도 어쨌든 그 시절을 살아봤기 때문에 그 시절에 대한 약간 그리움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뭔가 너무 인텔리전트하고 빠르고 뭔가 스마트한 모든 것들이 그런 식으로 흘러가잖아요. 그때만의 그 날것의 분위기 이런 것들이 조금 그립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마포구 사랑방이 <laughs> 1화를 올린 지 한 2개월 정도 지난 것 같은데 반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주 뜨거웠어요. 뭐 조회수가 높다거나 이런 것보다도 시청률 대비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 그리고 그 댓글들이 다 진심인 게 느껴져서 되게 좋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2개월이 지나서 2화를 찍게 됐습니다. 근데 또 하나의 충격적인 사실, 2화가 마지막 화라는 점. 어쩔 수가 없어요. 마포구 사랑방 2화가 마지막 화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제 이사를 갑니다. 마포구 사랑방이 아니라 이제 동작구 사랑방이 될 예정입니다. 이 집에 들어온 지 7개월 정도 됐는데 너무 좋았어요. 실제로 이 집에 들어와가지고 제 삶도 많이 바뀌었고, 예를 들면은 정말 학고 유튜버였다가 이 집 꾸미면서 300만 조회수 영상도 나오고, 처음으로 협찬을 받아보고 처음으로 광고를 받아보고, 그게 반년 만에 일어난 일이니까 이 집에 와서 되게 추억이 많은데, 왜 이사를 가게 됐냐면 제가 살아보니까 제가 시골 사람이어서 그런지 전 채광이 엄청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채광이 잘 안 좋아. 지금도 대낮인데 불 끄면은 뭐 밤인지 낮인지 잘 구분이 안 되는, 그러다 보니까 저는 햇빛을 엄청 많이 봐야 되는 사람인데 약간 처지더라고요. 뭐 이런 것도 좀 살아봤기 때문에 알게 된 거죠. 여기 살아본 게 전혀 후회 안 되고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빛이 안 되고, 그리고 습도 많이 차고 이래서 곰팡이도 있다 보니까 또 제가 부지런하고 청소를 잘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크게 상관이 없어. 근데 제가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다음에 이사 가면은 옥탑으로 가서 좀 햇빛을 많이 받을 수 있거나 환기가 잘 되거나 약간 이런 집으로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 부모님이 제가 걱정이 됐는지 조금 지원해 줄 테니까 조금 더 괜찮은 집으로 가지 않겠냐? 라고 하셔가지고, 어차피 저 그런 마음이 있었으니까 약간 욕심 부려서 보증금 지원을 받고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집으로 가게 된 거죠. 뭐 자세한 얘기는 제가 또 이사 브이로그를 또 찍을 거라서 자세하게 얘기하지 않겠지만, 부동산을 돌아보면서 알게 된 거는 마포구 여기 살게 못해. 제가 보증금도 훨씬 올리고 월세도 요 정도 집으로 구하려고 했거든요. 지금 53만원 내고 있는데 관리비 포함해서 못 구해. 보증금 훨씬 올렸는데도 여기보다 다 집이 안 좋았어요. 여기는 정말 제가 아까 말했던 불편한 점들도 있지만 인프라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또 월세에 비해서 요 집도 넓은 편이고 본 집들에 비해서. 그래서 와, 내가 진짜 좋은 집에 살고 있었구나, 그걸 또 한번 느끼면서 어쨌든 이사 가기로 했으니까 집을 막 알아봤습니다. 그러다가 돈도 맞추고 채광도 맞추고 어떤 제가 원하는 조건들을 맞추다 보니까 동작구로 가게 됐어요. 지금까지 만든 거. 뭔가를 타고 있는 저 용기 수호신. 제 자차는 없지만 전역하고서 운전을 하기 시작했으니까, 물론 부모님 차로. 그래도 운전을 꽤 했는데 아직도 운전할 때 좀 무섭고, 특히 제가 오토바이 같은 것도 타봤는데 그런 거 진짜 무섭더라고요. 저 속도 내는 거 좀 무서워하고. 근데 오토바이 비슷한 거를 타고 있습니다. 이 용기의 수호신은. 이걸 타야지 내가 원하는 어떤 목적지에 갈 수 있잖아요. 부산 같은 데 가더라도 이런 걸 타야 빨리 가지. 걸어가면 어떻게 가겠어, 안전하다고 해서. 그래서 이런 걸 타고 있는 형태로 이렇게 만들고 있고, 그리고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거의 완성을 했고, 이게 색칠하려면 굳어야 되니까 지금은 못하고 제가 색칠까지 한 다음에 영상의 마지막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마포구 사랑방, 원래는 게스트도 초대하려고 했는데 게스트 한 명도 없었죠. 마포구 사랑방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laughs> 대신 동작구 사랑방에 거기서는 이제 집도 넓어지고 하니까 다른 게스트도 모셔서 이야기 나눠보고 뭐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동작구 사랑방에서 봅시다. 사랑합니다.